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이게 인연이 돼서 저희가 이제 농촌 봉사활동은 저희가 가겠다라고 말씀드려서 오늘 저희가 학기 중에도 불구하고 학생들도 저희가 다섯 명 왔고요. 저희 저, 저 포함해서 직원.
한 12가지 되는데 포도 품종이 한 30가지까지도 했다가 이제 자꾸 이제 좋은 품종, 알이 크고 좀 선호도가 높은 품종으로 좀 가지고.
힘들다는 얘기 진짜 안 하잖아. 그치? 힘들다는 얘기 안 하는데.
막 직전이야.
얘들 수박 과일 엄청 좋아해.
저는 대전이요.
아 여기 여기 여기.
어, 장갑 이거 쓰세요. 또 성남에서 우리 을지대 또 우리 한승진 처장님과 어, 또 교직원 여러분 또 학생들이 어, 같이 연합봉사를 하는 어, 좋은 추억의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또 앞으로 어, 다음 학기에는 저희들이 이제 그 을지대로.